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뜻, 내 욕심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는 바대로 살아가고자 하여 이 자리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주의 백성들이 나왔습니다. 주님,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분명히 알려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삶 가운데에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어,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분명히 말씀을 들려주시길 소망합니다. 제가 어제 사교회 수요 예배를 드릴 때는 말씀을 드렸는데 사도 바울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사명대로 사는 삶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토록 많은 환난과 어려움과 오해와 억울함과 박해 가운데에서도 넘어지지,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까닭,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까닭은 바로 그에게 분명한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만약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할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가이사랴의 죄인의 신분으로 구류되어 있습니다. 물론 엄밀히 말하면 죄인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아직 용의자, 피의자의 신분으로 지금 구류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바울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사실 좋게 표현해서 바울이 지금 뭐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보호를 받는 것처럼 묘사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지금 갇혀있는 자 아닙니까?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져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가 어떻게 합니까? 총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기 때문에 이것이 그냥 어, 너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지만 사실 이 상황은 너무 놀랍고 특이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 죄인이 감옥에 갇힌 자가 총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이 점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먼저 로마의 총독이었던 벨릭스에 대하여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벨릭스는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바울을 딱 가둬놓고 유대인 아내였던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냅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을 불러내서 어떻게 하냐면 이십오 절을 들으면 이렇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들으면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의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지금 발리, 벨릭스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도를 듣습니다. 바울은 그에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죠. 그러자 벨릭스가 취하는 태도가 어떻습니까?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해요. 왜냐하면 바울이 전하는 말씀 가운데 무언가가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씀이 그저 아무런 의미 없는 죄인들이 하는 어, 가벼운 말로 들었다면 벨릭스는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벨릭스는 지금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전하는 말이 무언가가 있구나 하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뭐가 있구나 해서 벨릭스가 어떻게 합니까? 바울을 자꾸자꾸 불러서 말씀을 듣습니다. 얼마 기간 동안 그렇습니까? 이 년 동안 그렇게 합니다. 이 년 동안이라는 기간은 당시에 분명한 형이 선고되어지지 않아서 아까 말한 피의자의 신분, 용의자의 신분으로 감옥에 갇힐 수 있는 최대한의 기간이었습니다. 형이 선고되지 않는 사람이 최대한 구류할 수 있는 기간이었던 이 년 동안 벨릭스는 계속해서 바울을 불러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이러한, 벨릭스가 왜 이 년 동안 이렇게 바울의 말을 들었을까라는 어, 사실에 대해서 성경은 또 다른 이유를 하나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두려워해서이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돈을 원했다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다들 아시겠죠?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하면 자기를 풀려나게끔 하거나 아니면 감옥 생활을 좀 더 윤택하고 좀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해 뇌물을 바치기를 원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 역시 그러길 기대하는 마음에 바울이 좀 자기의 생활을 편안하게 하거나 아니면 좀 더 자유를 얻거나 이러한 방식을 추구하는 마음에 자기에게 돈을 주지 않을까를 기대하는 마음에 벨릭스는 바울이 이 년 동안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이 두 가지가 참 묘하지 않습니까? 어울리지 않는 것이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고 돈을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나오는데 이건 어울리지 않아서 왠지 함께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벨릭스에게 지금 함께 있단 말이죠.
근데 살펴 우리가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이것이 매우 어색하고 어울리지 아니하는 것이 있는 것처럼 보여서 이상한데 사실은 이 벨릭스의 태도가 꼭 저의 태도 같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관한 이야기를 바울이 했을 때 이것을 뭔가 있구나 하는 두려운 마음은 가지는데 이 말씀에 자신의 삶을 맡기지는 않는 거예요. 자신의 온몸을 던지진 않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자신의 신앙의 대상으로 삼지, 삼지는 않은 것입니다. 말씀을 따르려고 하진 않고, 근데 뭔가 있는 것 같으니까 발을 아예 빼지는 못하였고, 그러한 태도가 바로 벨릭스의 태도입니다. 이러한 태도의 특징은 무엇이죠? 변화가 없어요. 이 년 동안 벨릭스는요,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을 들었지만 그의 삶 가운데, 그의 영혼 가운데 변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뭔가 있는 것 같지만 거기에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전 생애를 어, 걸지 않고 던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요. 대신에 그는 무엇을 취합니까? 돈을 구하는 치도, 태도를 취합니다. 좀 더 편한 수감생활, 아니면 석방을 해, 해달라고 돈을 줄만한데 돈을 주지 않지? 이러한 마음이 벨릭스 안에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원하냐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지만 그 말씀에 자신의 전생에는 걸지 않고 동시에 그 말씀을 통하여 교회 생활을 통하여 자신에게 뭔가 조금 더 유익한 것은 없을까 하는 마음, 저의 마음이더라고요. 제가 종종 저의 마음을 살펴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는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아예 자유롭지 못하는데 여전히 아예 뛰어들지 못하고 엉거주춤한 상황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나의 생활에 조금 더 편안함과 윤택함과 유익을 가져올까, 그런 점이 없을까 살펴보는 마음이 저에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러한 삶에는 능력이 없고 변화가 없습니다. 이 년 동안의 벨릭스의 삶이 그러하였습니다. 벨릭스는 이 년 동안 그 기간 가운데에 자신에게 주어진 그러한 은혜의 시간 가운데에 결단을 내렸어야 했습니다. 벨릭스와 비교해서 바울의 삶은 어떻습니까? 사명자였던 바울의 삶은 감옥에 갇힌 죄인의 신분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죄인의 신분이었던 그가 어떻죠? 총독이었던 벨릭스를 두렵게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벨릭스가 두려워하는 자가 되었어요. 죄인이었던 유대인이. 이런 거예요. 바울은 갇혀서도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가능했는데 왜 바울이 갇혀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사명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생각해야 합니다. 어떠한 삶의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서, 삶의 환경 가운데에서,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무엇이 나의 삶의, 사명에 합당한 삶인가, 사명에 합당한 선택인가를 늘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제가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바울의 신앙을 크게 둘로 나눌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나는 무엇이냐면 해석의 신앙입니다. 어려움을 단순히 어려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약속이 성취되는 것으로 해석하는 신앙. 그러니까 똑같은 동일한 어려움이 딱 눈앞에 있을 때에 누군가는 이 어려움을 보고 좌절하나 누군가는 이 어려움을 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인이구나 하고 해석하는 신앙. 아, 이 신앙은 바울, 이 신앙을 바울이 갖고 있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선택의 신앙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선택의 순간 가운데서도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그 사명에 합당하게 선택하는 신앙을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벨릭스의 후임으로 베스도가 부임합니다. 베스도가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을 때에 베스도에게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이렇게 바울을 고소합니다. 바울이 어, 높은 사도들이 벨릭스가, 베스도가 예루살렘으로 왔을 때 고소, 고소를 합니다. 다시금 바울의 재판을 열어주십시오. 그런데 바울의 재판은 어디서 열어달라고 얘기하냐면 예루살렘. 바울이 지금 갇혀있는 가이사랴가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열어주십시오 라고 바울을 한 번 더 고소를 합니다. 이것은 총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 바뀐 총독 아래서 재판을 열면 그전에는 우리가 재판에서 졌는데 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재판에서 바울을 마땅히 형벌을 내릴 그러한 제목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바울이 지금 죄인이 아니라 아직 예비적 죄인의 신분으로 가, 감옥에 구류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총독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재판을 하면 승산이 있겠구나 하고 하여서 재판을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뭐냐면 법적으로는 승부가 되지 않겠구나. 법으로는 우리가 바울을 혼낼 수가 없겠구나. 그래서 법을 뛰어넘은 <laughs> 방법을 취하죠. 어떤 방법을 취합니까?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열겠다고 하면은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그 길에 매복하여 있다가 바울이 올라오면 숨어 있다가 바울을 죽여, 죽여버리자. 이러한 방식을 택하게 됩니다. 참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이들이 잠잠해질 만도 한데 세상은 그렇지가 않나 봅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요청을 베스도에게 했을 때 베스도는 거절을 하죠. 거절을 한 다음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가이, 고소했으니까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열게 됩니다.
재판 가운데 가이사랴에서 재판이 열렸을 때 재판이 진행, 제대로 진행이 됩니까? 제대로 진행이 안 되죠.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왜냐 그러면 바울을 둘러싼 모든 죄목들이 다 누명이잖아요. 위증이고 오해고. 그러다 보니까 재판이 제대로 되자, 재판이 딱 열리니까 유대인의 고발이 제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 또 드러나게 됩니다. 오히려 바울의 변호가 더 빛을 발하게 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스도는 유대인들에게 호의를 얻고자 하여서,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이제 총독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유대인들에게 인망을 얻고자 하고 호의를 얻고자 하여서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한 번 더 받지 않겠느냐라고 바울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바울이 예를 들어 오케이 하면은 둘 다에게 말을 들어준 거니까 공, 어, 한쪽으로 치우친 재판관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베스도가 그, 그런 제안을 하는데 베, 바울이 거기서 거절을 하죠. 바울이 거절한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아니다, 내가 가이사에게 가겠다. 로마 황제죠. 가이사는 로마의 황제에 가겠다. 로마에 가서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로마 시민의 특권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이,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중요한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바울이 왜 로마로 가겠다고 이야기하는가? 바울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왜 재판을 왜 받아? 내가 왜 재판을 한 번도 받는가? 나는 지금 죄가 없음이 또 드러나지 않았는가? 내가 왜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까? 이제 나를 자유롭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가이사에게 가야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입니까? 왜냐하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주님께서 바울 보고 로마로 가라 라고 말씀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하신 이 말을 바울은 자신의 사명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로 가려고 했던 거예요. 바울은 지금 풀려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일생을 보면 바울이 풀려나거나 자유를 얻거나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빠져나오는 것이 바울의 목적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도 바울은 감옥에서 빠져나가는 것이 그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죽을 뻔한 위협 가운데에서 천부장이 구해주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와, 나 이제 살았다, 죽을 뻔했는데 살았네 하면서 빠져나오는데 그의 목적을 둔 것이 아니라 빠져나오는 그 순간에 어떻게 하죠? 잠깐만, 내가 할 말이 있어 하면서 설교를 하는 게 바울 아니었습니까? 법정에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석방을 외친 것이 아니라 로마로 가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사명 때문입니다. 복음 전파가 그의 사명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명을 따라 살 때에 우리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많은 제자들이 그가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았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가면 많은 환난과 박해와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그 모든 반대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가는 길을 택하죠. 왜요? 그곳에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오직 성령이 내게 증언하여 각 성에서 결박과 환난이 날 기다린다 하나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목적 무엇입니까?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바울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가겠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좀 더 편안한 삶을 누리고 좀 더 안정의 삶을 누리는 것이 내 사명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것들이 내 목적이라면, 내 인생의 목적이 내가 추구하는 바가 내가 좀 더 편하게 사는 것이었다면 예루살렘에 안 가겠지만 내 인생의 목적이 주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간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했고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로 가려고 합니다. 로마로 가려고 하는 바울의 발걸음이 어떻습니까? 자신의 발로 편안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두 손이 묶인 채로 죄인의 신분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죄인의 신분으로 가는 길을 바울이 택하는데, 하나님, 내가 주의 복음을 전파하러 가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가는데 좀 평안히 가면 안 됩니까? 내가 좀 아유 다른 것도 아니고 주의 일하려고 하는데 좀 길이 좀 편안하면 안 됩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 그러면 왜냐하면 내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가는 방법은 주께 맡긴다 예요. 내가 죄인으로 가든 뭐 황제의 특사로 가든 상관없다. 내 목적, 사명만 분명하면 된다. 내 사명은 로마에서도 예루살렘에 했던 일들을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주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아닙니까? 로마에서도 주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기 위하여 바울은 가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사명을 따라 행했습니다. 이렇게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을 살 때에 이러한 삶이 어떻습니까? 능력의 삶이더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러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내게 유익되는 것, 돈을 좀 더 벌어다 주는 것, 좀 더 편안하게 사는 삶을 보장해 주는 것 하면서 내게 돈이 조금 더, 돈을 좀 더 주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바울에게서 바울을 초대했던 벨릭스처럼 내게 유익이 되는 것 하나 없나 하면서 교회에 기웃거리고 말씀을 기웃거리는 사람이 아니라 사명에 목숨을 건 사람, 인생을 걸고 사명에 따라 사는 사람, 무언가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 인생에서 내가 어떠한 선택의 순간을 해야 되는 순간 가운데에 무엇이 좀 더 안정적이지? 무엇이 좀 더 보장된 길이지? 무엇이 좀 더 장래가 전도가 유망한 길이지? 하는 것 생각하면서 그것에 따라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나의 사명의 길인가? 무엇, 어떤 선택이 나의 사명에 더 합당한 길인가를 생각하면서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명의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풍성한 열매들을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